60대에 접어든 남성분들 중 예전 같지 않은 활력과 감각, 그리고 삶의 의욕마저 사그라드는 것을 느끼셨다면 지금부터 제가 드릴 말씀이 충격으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저 나이 탓이라 여기지만 사실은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이는 당신의 몸이 보내는 소리 없는 경고이자 간절한 도움 요청입니다. 혈액순환이 더뎌지고 조직에 염증이 생기며 신경계가 서서히 기능을 잃어가고 있다는 절박한 신호인 것입니다. 하지만 누구도 말해주지 않는 비밀이 있습니다. 잃었다고 생각했던 활력을 되찾을 수 있는 단순하고도 자연적인 방법이 말이죠. 약물이나 주사, 그리고 수치심을 동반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바로 지금 당신의 집에 숨어 있을지도 모르는 두 가지 재료에서 시작됩니다. 바로 피마자유와 베이킹소다입니다. 저는 남성 건강 분야에서 48년간 수많은 중년 남성들이 활력과 자신감을 되찾도록 도왔던 박광성 교수입니다. 약물이나 헛된 약속 없이 오직 과학적 근거와 실제 결과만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진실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릴 내용은 실제 과학적 연구와 수많은 환자들의 진정한 결과를 토대로 합니다. 피마자유와 베이킹소다가 남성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것이 다소 생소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바로 그 때문에 더 귀 기울여야 합니다. 이 특별한 조합은 단순히 피부 표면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깊숙이 침투합니다. 60대 이상 남성들에게 흔히 간과되는 7가지 핵심적인 활력 저하 원인을 근본적으로 되돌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경화된 조직을 부드럽게 하며 염증을 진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잃어버렸다고 여겼던 당신의 가장 중요한 부분과 다시 연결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이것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단계별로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지, 그리고 처음 7일, 14일, 30일 동안 어떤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저와 함께 해주십시오. 당신은 결코 너무 늙지 않았고 너무 늦지도 않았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60대 이상 남성들을 위해 특별히 고안된 이런 귀한 자연요법이나 획기적인 건강 비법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을 켜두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만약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에 와닿았다면 댓글에 숫자 1을, 그렇지 않다면 0을 남겨주세요.
저는 언제나 여러분의 피드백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며 더 나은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할 것입니다. 이제 60대 남성 대부분이 들어본 적 없지만 반드시 이해해야 할 중요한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진정한 치유가 시작되기 전에 당신의 활력이 약해지고 감각이 무뎌지며 에너지가 고갈되는 진짜 이유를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아닙니다. 단순히 나이 탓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너무나 단순하며 위험하게 잘못된 생각입니다. 사실 당신의 몸속에서는 훨씬 더 구체적이고 희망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첫째, 당신의 남성성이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도움을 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수백 명의 남성들을 마주했습니다. 강인하고 현명하며 가정을 꾸리고 성공적인 경력을 쌓아 유산을 남긴 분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60대가 넘어 몸에 일어나는 변화에 대해 이야기할 때면 그들은 고개를 숙이고 목소리를 낮추며 똑같은 조용한 말을 내뱉곤 했습니다. 아무래도 아래쪽에 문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나이, 스트레스 혹은 과거의 잘못을 탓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대부분의 그들이 생각하는 방식과는 다르게 틀렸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남성성에 일어나고 있는 일은 실패가 아닙니다. 끝도 아닙니다. 그것은 일종의 신호이며 경고등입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이 그 신호에 귀 기울인다면 그것은 강력한 무엇인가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활력이 사그라들고 감각이 무뎌지며 몸이 낯설거나 멀게 느껴지기 시작할 때 그것은 당신이 망가졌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혈액이 예전처럼 원활하게 흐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골반 조직에 염증이 스며들었기 때문입니다. 전립선이 중요한 신경들을 압박할 만큼 부어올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몸이 한때 자신감, 친밀감, 그리고 즐거움을 주었던 바로 그 시스템들을 서서히 멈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 가장 좋은 소식은 이 모든 것이 자연적이고 안전하며 결코 수치심 없이 해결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제 환자 중 한 분이었던 이준호 씨를 기억합니다. 68세의 그는 아내를 잃고 홀로 지내는 사려 깊은 분이셨습니다. 그분은 저를 똑바로 바라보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교수님, 저는 그곳이 마치 사라져버린 것 같아요. 하지만 자신의 몸속에서 진정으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이해하고 올바른 변화를 시작한 지 몇 주 만에, 몇 주 후 그는 다시 제 사무실을 찾아왔습니다. 환한 미소와 함께 말이죠. 그저 몸이 나아진 것을 넘어 삶의 활력을 다시 찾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몸이 지금 당신에게 전하려는 메시지는 당신은 끝났다가 아닙니다. 오히려 나에게 관심과 보살핌을 달라. 혈액순환이 필요하고 치유가 필요하다라고 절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 순간 모든 것이 명확해집니다. 이제 남는 질문은 이것입니다. 약물이나 수술 없이도 혈액순환을 회복시키고 염증을 완화하며 잃었던 남성성을 다시 깨울 수 있는 방법은 과연 무엇일까요? 놀랍게도 그 답은 바로 당신의 부엌 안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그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두 번째, 60대 남성을 위한 깊은 치유의 선물, 피마자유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저도 처음엔 피마자유가 남성 건강에 쓰인다는 이야기를 듣고 코웃음 쳤습니다. 마치 할머니 약장에서나 나올 법한 구시대적인 민간요법 같았죠. 혈액순환을 개선하거나 남성의 감각을 되살리는데 도움이 될 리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연구하면 할수록, 그리고 실제 적용하면서 이 오일이 상상 이상으로 놀라운 효과를 발휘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이제 저는 약물 없이 회복을 원하는 중년 남성들에게 가장 먼저 피마자유를 권합니다. 피마자유는 제가 경험했던 어떤 오일과도 다릅니다. 대부분의 오일이 피부 표면에만 머무는 반면 피마자유는 훨씬 깊숙이 침투합니다. 피부의 거층을 뚫고 조직근막 그리고 그 아래의 혈관까지 도달하죠. 그리고 그곳에 놀라운 치유 성분들을 전달합니다. 강력한 항염증 화합물, 혈액순환 촉진제, 그리고 나이 들며 잠잠해진 부위들을 깨우는 듯한 깊은 온열 작용까지 말입니다. 아랫배 허벅지 안쪽 또는 서혜부, 사타구니 부위에 피마자유를 바르면 수년간 자유롭게 흐르지 못했던 혈액이 마치 초대받은 손님처럼 그곳으로 부드럽게 다시 흘러들기 시작합니다. 제 기억에 선명하게 남아있는 환자분, 김민수 씨 74세가 있습니다. 2년간의 좌절 끝에 저를 찾아오셨죠. 어떤 약도 소용이 없었고 남자로서의 감각을 다시는 느낄 수 없을 거라며 거의 포기 상태였습니다. 우리는 아주 간단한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매일 밤 따뜻한 피마자유 팩을 그의 골반 부위에 올려놓는 것이었죠. 단 몇 주 만에 그는 저를 똑바로 바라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수님, 마치 전원이 다시 켜진 것 같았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육체적인 변화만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에너지는 더 가벼워졌고 자세는 더 꼿꼿해졌으며 그의 영혼은 더욱 밝아졌습니다.
제가 피마자유를 가장 좋아하는 이유는 이 오일이 몸에 무언가를 강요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저 몸을 부드럽게 지지하고 스스로 기능하는 법을 다시 일깨워줄 뿐입니다. 우리 나이에는 더 이상 압박이나 강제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안전하고 자연스럽고 진정으로 느껴지는 치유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피마자유만으로는 이 이야기의 절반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치유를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리는 또 하나의 재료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당신을 얽매는 경직과 막힘을 근본적으로 풀어주는 성분입니다. 그리고 이 재료가 피마자유와 힘을 합칠 때 그 결과는 그야말로 경이로움 그 자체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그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세 번째, 베이킹소다입니다. 감각을 되살리는 조직 연화제. 만약 피마자유가 치유사라면 베이킹소다는 길을 여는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제가 베이킹소다로 쿠키를 만들거나 이를 닦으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마 한 번도 상상해보지 못했을 방식으로 국소적으로 부드럽게 그리고 의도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다는 것을 압니다. 저도 처음에 어떤 환자분께 이 방법을 권했을 때 그분은 웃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수님, 그곳에 이걸 바르라고요. 축축하게 말인가요? 하지만 몇 주 뒤 그는 더 이상 웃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에게 진심으로 고마워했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이 깨닫지 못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의 조직, 특히 골반 부위는 점차 산성물질, 노폐물, 그리고 긴장을 축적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한 번에 느껴지는 변화가 아닙니다. 마치 오래된 배관에 침전물이 쌓이듯 서서히 진행되죠. 시간이 흐르면서 부드러운 조직은 경직되고 혈액 순환을 방해하며 단순히 감각뿐 아니라 나 자신이라는 정체성마저 무뎌지게 만듭니다. 예전 같지 않은 느낌에 과연 다시 예전처럼 돌아갈 수 있을까 하는 의문마저 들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때 베이킹소다가 위력을 발휘합니다. 베이킹소다는 조직을 경직시키는 산성을 부드럽게 중화시킵니다. 혈류와 신경 반응을 방해하는 경화된 층들을 연화시키죠. 그리고 따뜻한 피마자유에 베이킹소다를 아주 소량만 섞어 아랫배 허벅지 안쪽 또는 서혜부에 바르면 마치 몸이 다시 열리고, 저는 김영수 씨 68세를 기억합니다. 그분은 온갖 방법을 다 시도해본 분이었습니다.
호르몬 치료 영양제, 심지어 주사까지. 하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죠. 그런데 이 특별한 조합을 단 4번 사용하신 후 그분은 저를 똑바로 바라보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교수님, 40대 이후로는 느껴보지 못했던 온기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수년 만에 처음으로 아침 밝기를 경험하셨죠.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몸과 싸우는 화학작용이 아니라 몸과 조화를 이루는 자연스러운 치유의 과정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진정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희미하게라도 감각의 불꽃이 되살아나는 것을 느끼는 순간 당신의 몸은 비로소 치유가 가능하다는 것을 믿기 시작하니까요. 그렇다면 이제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 특별한 혼합물을 어떻게 정확하게 필요한 곳에 바르고 가장 깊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까요? 제가 지금부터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단계별 올바른 사용법. 저는 강력한 효과를 가진 것이 단지 올바르게 사용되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실패하는 경우를 셀 수 없이 많이 봐왔습니다. 피마자유와 베이킹소다의 이 특별한 조합은 기적의 크림도 허황된 속임수도 아닙니다. 이것은 도구입니다. 그리고 어떤 훌륭한 도구든 그 영향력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정성스러운 마음과 꾸준함으로 올바르게 적용했을 때 저는 혈액순환을 활성화하고 온기를 되찾아주며 수년간 잠잠했던 조직에 생명을 불어넣는 것을 수없이 목격했습니다. 제가 직접 환자들에게 가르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깨끗하고 고요한 공간에서 차분한 마음으로 시작하십시오. 서두르거나 다른 것에 정신을 팔지 마십시오. 이것은 단순히 무언가를 바르는 행위를 넘어섭니다. 오랫동안 소홀히 했을지도 모르는 당신 자신의 일부와 다시 연결되는 시간입니다. 유기농 피마자유 밥숟가락 1스푼과 베이킹소다 티스푼 반 스푼 정도를 섞으십시오. 부드러워질 때까지 저은 다음 혼합물을 손으로 부드럽게 드거나 그릇째 따뜻한 물에 몇 분간 담가 따뜻하게 만드십시오. 뜨겁지 않게 편안한 온도를 목표로 하십시오. 이제 아랫배 서해부 사타구니 주름, 그리고 허벅지 안쪽에 천천히 바르십시오.
이곳은 당신의 남성성에 활력을 공급하는 중요한 혈액 공급선입니다. 원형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바르십시오. 문지르거나 서두르지 마십시오. 이것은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몸에 보내는 섬세한 신호입니다. 당신의 몸에게 깨어나십시오. 당신은 안전합니다. 당신은 소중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어떤 분들은 혼합물이 더 깊이 침투하도록 20분 동안 따뜻한 수건을 그 부위에 올려두기도 합니다. 또 다른 분들은 가만히 누워 숨을 깊게 쉬며 자신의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기도 합니다. 어떤 방법으로든 정성을 다해 바르십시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 적어도 일주일에 3번은 반복하십시오. 치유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지만 분명히 찾아옵니다. 저는 셀 수 없이 많은 경우에서 그것을 보았습니다. 희미했던 감각의 불꽃, 더 깊은 잠, 더 시원한 배뇨, 그리고 그 뒤에 찾아오는 자신감. 하지만 만약 당신이 이 경험을 더욱 심화하고 싶다면, 단순히 더 빨리 느끼는 것을 넘어 더 깊은 결과를 원한다면 한 가지 단계를 더 추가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두 손 안에 즉각적으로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잠잠해졌던 신경을 깨울 수 있는 세 곳의 혈자리가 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이런 혈자리에 대해 들어본 적 없을 겁니다. 이제 당신은 알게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골반을 깨우는 혈자리. 인체에는 나이가 들면서 많은 남성들이 잊어버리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바로 스스로 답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익숙하게 알약이나 시술 혹은 일시적인 해결책처럼 외부에서 해답을 찾으려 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치유의 열쇠가 말 그대로 당신의 손 안에 있습니다. 수년간 저는 수많은 중년 남성들의 신체 회복을 도왔습니다. 하지만 가장 놀라운 돌파구는 언제나 단순한 것, 바로 터치에서 나왔습니다. 기계적이지 않고 임상적이지 않으며 의도적이고 정성스러운 접촉이 올바른 시간에 올바른 부위에 적용될 때 말입니다. 피마자유와 베이킹소다 혼합물을 바르는 동안 환자들에게 사용하도록 가르치는 세 곳의 혈자리가 있습니다.
작고 미묘한 부위들이지만 마치 스위치처럼 작용합니다. 첫 번째는 손목 아랫부분 두 힘줄 사이에 부드러운 오목한 곳에 있습니다. 이곳을 60초 동안 지그시 누르면 심장을 안정시키고 혈관을 확장시키며 스트레스 상태의 신경계를 회복 모드로 전환시킵니다. 두 번째는 허벅지 안쪽 서해부 주름에서 손가락 4마디 정도 위쪽에 있습니다. 이곳을 누르면 림프 순환을 돕고 골반 부위의 혈액 순환을 강력하게 촉진합니다. 세 번째는 엄지 발가락과 두 번째 발가락 사이에 있습니다. 그곳에서 만납니다. 고대 의학에서 이곳은 에너지 혈류, 심지어는 남성 활력 호르몬의 균형을 되찾아주는 것으로 알려진 중요한 지점입니다. 저는 79세의 박영호 씨를 기억합니다. 최근 아내와 사별한 그는 그저 예전처럼 활기차게 살고 싶다고 저를 찾아왔습니다. 교수님, 제가 마치 투명인간이 된 것 같은 기분입니다. 그는 제게 활력 회복에 대한 조언이 아니라 다시 살아있음을 느끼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약물부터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손, 이 혈자리들, 그리고 이 특별한 혼합물로 시작했습니다. 매일 밤 조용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2주 후 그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목소리에 활기가 넘쳤습니다. 교수님, 다시 저다운 기분이 듭니다. 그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것들은 마법 같은 속임수가 아닙니다. 몸에 안전하니 활짝 열고 느끼고 돌아오라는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혼합물과 함께 사용하면 그 효과를 심화시키고 자기 자신과의 연결을 다시 깨워줍니다. 하지만 치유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의식을 마친 직후 당신이 무엇을 먹고 몸에 무엇을 채우느냐에 따라 그 결과가 굳건히 유지될 수도 있고 소리 없이 되돌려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남성들은 이 부분을 완전히 잘못 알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올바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섯째, 치유를 완성하는 음식들. 대부분의 남성들이 결코 깨닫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피마자유와 베이킹소다 혼합물을 바른 직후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치유가 굳건히 유지될 수도, 혹은 방금 당신이 기울인 모든 노력이 조용히 허사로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은 방금 조직을 열고 혈류를 촉진하며 수년간 막혀있던 통로들을 뚫었습니다.
이제 당신의 몸은 영양분을 흡수하고 스스로를 회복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잘못된 연료를 주입한다면 그것은 마치 강을 깨끗이 청소한 후 다시 오물을 쏟아붓는 것과 같습니다. 저는 이런 경우를 너무나 많이 보아왔습니다. 저의 환자 중 김덕수 씨, 72세 은퇴한 소방관이 있었습니다. 그는 혼합물 사용, 혈자리 지압, 그리고 규칙적인 생활 등 모든 것을 잘 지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제게 교수님, 잠깐 좋아지나 싶다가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드럽게 물었습니다. 활동 후에 무엇을 드십니까? 그제야 모든 것이 명확해졌습니다. 가공육, 흰빵, 탄산음료, 기름진 치즈, 신선하고 생기 있는 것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의 몸은 열리고 있었지만 그의 음식은 다시 닫히게 만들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작은 변화를 주었습니다. 극단적인 변화는 아니었습니다. 매 세션 후 그는 비트 주스 한 잔을 마셨습니다. 이는 몸에 산화질소를 풍부하게 공급하여 혈액 순환을 돕습니다. 삶은 달걀 하나나 아보카도 반쪽은 건강한 지방과 호르몬 균형에 좋습니다. 올리브유와 마늘을 곁들인 찐 시금치 한 그릇은 제가 본 어떤 것보다도 혈관을 부드럽게 하는데 탁월합니다. 그리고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해 산화질소를 촉진하고 순환을 강화하는 다크 초콜릿 한 조각을 추가했습니다. 단지 제대로 된 음식을 올바른 시기에 섭취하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만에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단순히 활력뿐 아니라 기분, 에너지, 그리고 삶에 대한 통제감까지 말입니다. 그는 제게 제 자신을 되찾은 기분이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식단을 완전히 바꾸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몸이 치유될 준비가 되었을 때 그 치유를 돕는 지원군이 되어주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결과는 지속될 뿐만 아니라 더욱 증폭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완성하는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것은 육체적인 것이 아닙니다. 바로 당신 자신에 대한 믿음, 그리고 거울을 볼 때마다 스스로에게 들려주는 조용한 이야기입니다. 다음으로 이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일곱째, 남성성을 다시 깨우는 마음가짐의 변화. 수십 년간 수많은 남성들과 비밀스러운 대화를 나누며 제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가장 큰 손상은 몸이 아니라 마음에 일어납니다.
저는 60대, 70대, 심지어 80대의 남성들이 제 앞에서 마치 투명인간이 된 것 같다고, 자신의 전성기는 이미 지나갔다는 생각을 조용히 받아들였다고 속삭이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몸이 예전처럼 반응하지 않을 때 스스로 망가졌다고 믿기 시작하는 것은 너무나 쉬운 일이니까요. 하지만 지금 당신이 들어야 할 이야기는 이것입니다. 당신은 망가진 것이 아닙니다. 단지 깨어나기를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저의 환자 중 최영진 씨는 전립선 수술을 겪고 회복했으며 모든 것을 완벽하게 지켰던 분입니다. 하지만 그가 제 앞에 앉아 제게 잊을 수 없는 말을 했습니다. 교수님, 몸은 괜찮지만 더 이상 남자 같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그 말이 저에게 깊이 와닿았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마음의 변화가 찾아오지 않는 한 그 어떤 오일도 음식도 기술도 그를 도울 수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여전히 중요한 존재라고 믿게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에게 아주 간단한 것을 시도해 보라고 권했습니다. 매일 밤 혼합물을 바른 후 한 손을 가슴에 얹고 소리내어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여전히 중요한 존재다. 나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다. 그는 처음엔 좀 어색하고 유치하게 느껴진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몇 주가 지나자 무언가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존재감, 눈빛, 목소리, 그리고 전체적인 에너지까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는 제게 교수님, 다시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완벽하지도 않고 20대로 돌아간 것도 아니지만 지금 이 순간을 느끼며 온전해진 기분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당신의 몸은 당신이 보내는 신호에 반응합니다. 스스로를 짐처럼 여기면 활력이 사그라들지만 매일 단 몇 분이라도 자신에게 정성을 다하면 놀라운 힘이 다시 깨어납니다. 이 특별한 혼합물도 음식도 혈자리도 혈액순환과 우리 몸의 화학작용도 모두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지속시키고 완성하는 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올바른 이해와 도구, 그리고 마음가짐까지 갖추었습니다. 그렇다면 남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 모든 지식을 어떻게 매일 밤 반복할 수 있는 단순하고도 강력한 루틴으로 만들어서 진정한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을까요? 여덟째, 진정한 남성성을 되찾는 당신의 새로운 시작.
자, 이제 우리는 여기에 도달했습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60대 이상 대부분의 남성들이 평생 들어보지 못할 7가지 강력한 진실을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당신의 몸, 혈액순환 에너지, 그리고 당신의 존재 가치에 대한 진실 말입니다. 우리는 당신의 남성성이 실패한 것이 아니라 단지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것이라는 사실, 그리고 피마자유와 베이킹소다가 노화가 빼앗으려 했던 것을 어떻게 되돌리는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당신의 손, 당신이 섭취하는 음식, 그리고 심지어 당신의 믿음조차도 당신의 삶을 다시 활기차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저는 이 모든 것을 단순히 의사로서가 아니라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깨달은 수많은 남성들과 함께했던 경험을 통해 여러분께 전하는 것입니다. 여전히 당신에게는 시간이 있습니다. 여전히 당신에게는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여전히 중요한 존재입니다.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이 지식을 행동으로 옮기십시오. 오늘 밤부터 당장 시작하십시오. 진정한 치유는 단순히 5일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매일의 의식 속에, 꾸준함 속에, 그리고 다시 자신을 믿겠다는 조용한 결심 속에 있습니다. 이것은 끝이 아닙니다. 당신이 잃어버렸다고 착각했던, 그러나 단지 어떻게 느끼는지 잊었을 뿐인 무언가의 새로운 시작입니다.